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또 오늘도 이제 좀 있으면 또 공개가 될 아이오닉 육, 아이오닉 육 실사를 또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아이오닉 식스가 지금 육, 유월에서 칠월쯤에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인데, 자, 여러분들 보시죠. 뿅! 자, 아이오닉 식스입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 실물로 지금 봐서는, 어, 앞범버, 뒷범버 모든 라인들이 다 변경이 됐습니다. 이 변경이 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드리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 해당 모델은 이제 국내 내수용으로 이제 어, 거의 완벽하게 거의, 어, 피투 정도 단계가 될 예정인데, 지금 현재 앞모습을 보시면 이 범퍼의 라인 자체가 굉장히 많이 변경이 됐어요. 지금 이렇게 라이트 디알엘, 디알엘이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오고요. 네, 범퍼의 디자인이 굉장히 좀 스포츠성을 자랑하기 위해서 약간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의 디자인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제로가 껴있죠. 이 휠은 지금 현재 내수용으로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이에요. 피렐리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휀다 사이드 라인도 그렇고 전부 다 네, 많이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는 똑같이 아이오닉 파이브랑 동일한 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네, 선루프 오픈될 예정이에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네, 몰딩이 있죠. 예, 얘는 이제 오픈이 될 예정이다. 비전루프가 아닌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러 부분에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조금 약간 변경이 되어 있죠. 리어의 디자인입니다. 리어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약간 동글동글하게, 그리고 윗부분에 보시면 약간 살짝 튀어나와 있죠. 네, 이중 스포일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스포츠성을 좀 자랑하기 위해서 이중 스포일러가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트렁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트렁크 버튼 스위치가 픽셀로, 픽셀 버튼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내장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엄청나게 픽셀이 크죠. 아이오닉 파이브랑은 좀 다르게, 네, 약간 좀 살짝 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윗부분에 이제 스포일러, 스포일러 부분이, 예, 굉장히 굴곡이 많이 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범퍼가, 뒷범퍼의 라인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뒤에 휀다 라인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스포츠 씨유브이 형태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 쿠페, 스포츠 쿠페 방식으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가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일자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아이오닉 테일 램프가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일자로 쭉 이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테일 램프도 굉장히 국내 내수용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쁘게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가 진짜 굉장히 이쁩니다. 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 타이어 인치 사이즈가 이사오 사공 이십, 네, 이사오 사공 이십 인치가 들어가는데, 이 옵션이 지금 이 해당 휠은 거의 풀옵션에 해당되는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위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아이오닉 파이브랑 동일하게 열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기존과 동일하게, 네, 동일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타이어가 지금 새 거인 걸로 보아서 저속 차량 운행인 것 같고요. 그리고 코드명, 네, 씨 피 원이라고 써있죠. 근데 이제 이 정도의 거의 그냥 백 퍼센트 국내 내수용으로 이제 아예 완벽하게 나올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휀다 라인적인 부분이 굉장히 빵빵합니다, 여러분들. 네, 프로페셔널 이제 컨셉카랑 디자인이 비슷하게 굉장히 빵빵하게 나올 예정이고, 휀다가 빵빵하다는 거 어떻게 하냐면은 위에서 아래로 봤을 때, 네, 휀다 라인이 동글동글한 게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라이트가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 두 개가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 부분은 이렇게 라인을 보시면 중간에 살짝 끊겨 있는 거, 네, 그리고 범퍼가 센서 있는 부분이 약간 굴곡이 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죠. 범퍼 하단에 이런 센서, 플라스틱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 있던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범퍼가 굉장히 이게 중간에 변경이 된 거라서 굴곡이 져 있죠. 부분 범퍼를 보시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차 라인이 굉장히 작은 차가 아니거든요. 이 옆에 이 C클래스랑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크죠. 차가 차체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한 대가 다 라인을 다 하나 먹을 만큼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펜더적인 사이드 라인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짧게나마 네, 영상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라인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게 되어 있죠. 위에 roof부터 C필러까지 굉장히 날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오닉 육, 아이오닉 식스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었고요. 네, 더 추후에 더 들어온 정보가 있으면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아마 이 차 같은 경우는 한 유월에서 칠월쯤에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그 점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승용차 기준점으로 아이오닉 식스가 곧 공개가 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아이오닉 육 관련해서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영상 재밌게 보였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금 더 심플하고 디자인이 부분적으로 변경이 된 아이오닉 육, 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사전계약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조금 있으면 공개될 예정인데, 아마 지금 빠르면 오월달 말에서 유월달쯤에 네, 아이오닉 식스가 네, 렌더링이 공개가 되고 조금 조금씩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